베드로전서 1장 8절로 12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는 어떠한 때를 지시하는지 상고하니라. 이 섬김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임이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알린 것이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구별되이 부르셨습니다. 성도로 부르셨습니다. 성도란 단순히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또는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을 향해 칭하고 부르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성도란 하나님께서 먼저 구별되이 부르신 합당한 하나님의 백성, 하늘에 속한 사람인 것입니다. 즉 하늘 시민권을 갖고 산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그런 믿음을 갖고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은 결코 결코 만만치 않습니다. 구별되이 살아가는 것, 믿음을 보이며 예수를 따르는 삶 결코 만만치 않죠. 그러나 우리가 읽은 본문 속에 그 당시 성도의 현실은 더욱더 너무나 비참했습니다. 예수 믿고 교회에 나간다는 것은 모든 것을, 모든 희생과 박해 또 고난을 감수해야만 했습니다. 로마 제국 내에서 노예로 살아가는 이 크리스천 성도들이 전체 성도의 절반을 차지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그 크리스천들이 된다는 것이 툭하면 잡혀가고요, 수감이 되고 고문당하고 죽임당하는 것이 다반사였습니다. 우리가 견주는 고난하고는 레벨이 달랐습니다. 수준이 달랐어요.
그런데 베드로가 그 고난 가운데 있는 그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의 첫 장이 여러분 어떻습니까? 온통 구원의 놀라움을 묵상하는 데 할애되고 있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마치 그 고난의 현실을 무시하는 것 같은 느낌도 들지만 사실은 그 고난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가장 확실하게 현실의 아픔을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이고 힘이기 때문에 그와 같이 교회를 향해 또 고난 중에 믿음을 붙잡고 살아가는, 예수를 바라보고 나아가는 그 성도들을 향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건물에서 가장 중요한 기초공사는 여러분 무엇일까요? 저는 잘 알지 못하지만 찾아보고 또 쓰여진 바로는 기초가 튼튼하면 어떤 비바람이 불어와도 넉넉히 견디고 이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기초가 중요한 거죠. 뭐든지 기초가 중요합니다. 이처럼 우리 신앙의 기초는 여러분 구원인 것입니다. 성도를 성도되게 하는 것은 가진 재산도 아니고 우리가 걸쳐 입은 옷도 아니고 외모도 지위도 심지어 교회에 다니는 그 자체만도 아닌 것이에요. 성도를 성도되게 하는 것은 구원의 확신입니다. 예수의 생명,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그 생명, 그 구원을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 그 구원에 대한 확신이 있느냐 없느냐, 그리고 그 구원에 대한 감격이 있느냐, 거기에 따라서 천국과 지옥이 갈리는 것이고 소망과 절망이 갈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에게 흔들림 없는 이 구원의 확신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사실 우리가 구원이라는 말, 여러분 교회에서 가장 흔하게 또 많이 쓰여집니다. 그래서 때로는 구원받은 것을 너무나도 어떻게 해요? 당연시 여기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예리하게 나를 향해서 질문할 때 우리가 구원에 대해서 얼마나 깊이 알고 있는가, 이 구원이 얼마나 놀랍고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 여러분 한번 깊이 묵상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오늘 주어진 짧은 본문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가 받은 구원, 그 놀라운 축복을 우리 되새겨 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런 마음과 그런 소망과 믿음 가운데 우리 9절부터 우리 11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번 더 함께 읽기 원합니다. 우리 9절로 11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는 어떠한 때를 지시하시는지 상고하니라. 결국 영혼의 구원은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 것이죠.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과 같이 베드로는 구원받는 방법과 은혜를 이야기하면서 너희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 그 구약의 선지자들을 지금 언급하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즉 구약시대에 활약했던, 구약 성경을 썼던 선지자들을 가리킵니다. 이런 무슨 말인가요? 무슨 말입니까? 왜 그들을 지금 언급하는 것일까요? 구원의 메시지를 미리 예언해 주었던 사람들이죠. 마치 이 땅에서 여러분 어때요? 마치 이 땅에 우리가 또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 아주 유명한 그 막 광고라든가 이제 영화로 예를 들면 블록버스터 같은 아주 그 위대한 걸작, 그 영화가 이제 나오기까지 그 일정을 두고 여러분 뭐가 더 앞에 있습니까? 예고편이 나오죠. 그 영화를 위한 예고편이 나옵니다. 막 티저 영상들이 나와요. 그러면서 그 예고편이 뭘 조명하고 뭘 비추고 뭘 향해 뭘 더욱더 기억나게 하는 것입니까? 그 영화를 향해 있는 것이죠. 그 영화가 개봉하기 전 예고편이 나와 그 영화를 비추고 그 영화에 대해서 계속해서 기대와 목적을 두게 하죠. 계속 두게 합니다. 마치 그러하듯이 하나님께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인류의 구원을 이루시기 전에 수많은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고편을 보여주셨어요.
구원 드라마의 주인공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고 기대하고 이해할 수 있도록 예고편과 같은 예언, 그 예언을 통해서 계속해서 보여주셨고, 하나님의 그 영으로 말미암아 감동케 하셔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여서 성경을 이루게 하셨어요. 구약의 성경의 말씀을 이루게 하신 거죠. 그래서 이 구약 성경이 중요한 것이에요. 중요한 것입니다. 초대교회 당시에 이 마르시온이라는 이단들이 있었습니다. 활동했어요. 이 마르시온이라는 이단은 구약의 하나님은 율법의 하나님이다. 고로 신약의 하나님만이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구약 성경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 그것이 마르시온 이 이단이었어요. 그러면서 구약을 통째로 어떻게 해요? 부정해 버렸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틀린 이야기죠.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구약과 신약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구약의 모든 말씀, 메시지들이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여러분 말하고 있어요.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고편인 거죠. 그리고 신약은 오신 예수님에 대한 설명이죠. 이처럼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것입니다. 따라서 구약을 기록한 선지자들도 또 신약을 기록한 사람들도, 하나님의 사람들도 다 어떻게 해요? 성령님에 의해서 감동을 받았어요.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 우리가 읽었던 바와 같이 그리스도의 영. 여기서 자기 속에라는 이 말은 구약 선지자들 그 안에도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의 영이 역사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그리스도의 영은 여러분 신약에 와서 어떤 영이에요? 성령님이죠. 성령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의 감동으로 구약 성경을 보게 되면 구약 곳곳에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사야서 53장에 나오는 어린 양에 대한 말씀, 또 다윗의 쓴 시편 22편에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것은 너무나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 아닙니까? 이것은 훗날 이 십자가에 위에서 예수님의 그 음성, 예수님의 하신 말씀 아니겠어요? 그 기도 아니겠어요? 이런 말씀이 구약 성경에 곳곳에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 충만한 눈으로 그 구약을 보면서 구약 성경에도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다라는 것을 여러분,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흔적을 여러분 우리는 늘 날마다 발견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저 그냥 육적인 눈으로만 보면 안 돼요. 늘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성령을 구하면서 성령의 지혜를 통해서 성경을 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구원은 신비한 것입니다. 또 읽었던 11절 말씀에 누구를 또는 어떠한 때를 지시하는지 상고하니라. 여기서 상고한다라는 말은 알려고 애쓴다라는 뜻인 것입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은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를 받았어요. 그 계시가 구체적으로 누구를 가리키는 것이며 또 언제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지에 대해서 자세히 알지는 못했어요. 대부분 구약 성경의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메시아를 보내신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 어떻게 이해했습니까? 그 메시아가 마치 다윗과 같은 이 정치적인 왕, 정치적인 영웅인 줄로만 알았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을 정치적으로 구원하고 회복할 그런 시각을 가지고 메시아를 여러분 바라봤습니다. 메시지를 받았어요. 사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여러분 어때요? 예수님과 함께했던 제자들도 예수님을 그렇게 바라봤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살아생전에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이해할 수가 없었죠. 실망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언제까지요? 성령 받기 전까지, 그 오순절 마가다락방에서 성령 받기 전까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계시를 받았다라고 해서 다 그 말씀을 어떻게 해요? 영적으로 제대로 이해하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가 인간적인 눈으로 자꾸 하나님의 메시지를 이해하려고 하니까 자꾸 하나님의 뜻을 왜곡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잘못 해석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눈에서 육체의 비늘이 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눈으로 보지 않으면 받은 계시도 해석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 12절에도 성령을 힘입어 그렇게 언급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사실 구약의 느부갓네살 왕도 하나님한테 계시를 받았어요. 하나님한테 계시를 받았으나 해석은 하나도 못했잖아요. 해석은 하지 못했어요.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성령의 사람, 그리스도의 영에 이끌림 바 받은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러나 반대되는 사람, 여러분 다니엘은 아니었죠. 다니엘은 성령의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그 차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구약시대 선지자들은 평생 말씀을 붙들고 살아온 사람들이었지만 이 구원의 놀라운 메시지를 이해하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누구를 어떠한 때를 말하는 것인지 아주 여러분 어떻게 해요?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10절의 말씀처럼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폈다 라고 했죠. 다니엘과 같은 사람이 여러분 대표적인 인물이었다라고 여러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성령의 사람이었고 명철한 사람이었고 기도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어떻게 해요? 영적으로 제대로 알려는 그런 열심을 갖고 있는 사람을 여러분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는 하나님의 성도, 저와 여러분들도 이 영적인 욕구, 이 영적인 열망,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구원을 또 그 은혜를 제대로 알려고 하는 이 간절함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 돌아가는 뉴스나 부동산 또는 주식이 돌아가는 정보는 알려고 하는 열망은 많은 것 같아요. 이 시대가 그런 것 같아요. 이 시대의 풍토, 여러분 그런 것 같아요. 그렇지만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을 더 알려는 이 열심은 여러분 때로는 너무나도 부족한 것만 같아요. 특히 저는 말씀을 전하는 목회자로서 평생 말씀을 가까이 하고 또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는 이 열정을 유지하려고 애씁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신학교를 다닐 때 배웠던 여러분 그게 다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 배웠던 것이 다가 아니더라고요. 똑같은 말씀을 하나님께서는 더욱더욱 깊이 알려주시고 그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날마다 새롭게 새롭게 보여주세요. 여러분 저뿐이겠습니까? 늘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여다보시는 여러분, 우리 여러분들인 성도님들도 그렇게 여러분 그것들을 날마다 말씀의 꼴을 먹어가면서 체험하고 계시지 않으세요? 새록새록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세요. 저와 여러분들도 이 선한 이 욕심, 그 구약시대에 또 신약시대에 하나님의 말씀, 그 복음을 받고 가르쳤던 그들이 가졌던 그 선한 욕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알려고, 그 구원을 알려고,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은혜를 더욱더 알려고 노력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선지자들처럼, 또 지금 이와 같은 편지를 쓰고 있는 베드로처럼 더욱이 성령을 힘입어 성령님의 가이드하심을 통해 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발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 발견하는 놀라운 역사 속에 구원의 핵심이 무엇인가를 베드로는 발견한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 앞에 그 열심을 내라. 구약시대의 선지자들이 그 열심을 내어 오늘날 성경이 그렇게 계속해서 신약으로 이어지고 쓰여져 가고 연결되어졌던 것처럼 그 구약에 예수 그리스도를 비추고 있는 것처럼, 그러면서 여러분 뭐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 선한 욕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노력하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구약의 그 구원의 핵심이 여러분 무엇인가? 그것을 발견해라 라는 거예요. 그 발견이 여러분 어떤 발견입니까? 무엇입니까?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했다. 여러분 무슨 말인가요? 받으실 고난은 십자가를 말하는 것이고 후에 받으실 영광은 예수님의 부활을 말하는 것인데, 이 구원의 엔진과도 같아요. 핵심과도 같은 것입니다. 하나는 십자가고 또 하나는 부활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는 죽음이고 하나는 생명입니다. 하나는 고난이고 하나는 영광이에요. 중요한 것은 죽음을 통해서 생명으로 가고 고난을 통해서 영광으로 가고 십자가를 통해서 부활로 가는 이것이 바로 구원의 핵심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건강한 구원 신앙은 십자가와 부활의 균형을 잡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께서 부활의 주님이 되시기 위해 먼저 그 앞에 뭐가 있다라는 거예요? 십자가가 있다. 십자가의 고난이 있다. 십자가의 고난이 있기 때문에 영광이 있는 것이다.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비참한 삶을 살아가고 있고 하루하루 견디기 힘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고 있는 그 교회와 백성들을 향해서 산소망을 지금 불어넣고 있는 거예요. 부활의 신앙, 견뎌라. 그래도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것은 유일한 길은 그 십자가의 영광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지었던 그 십자가라. 십자가의 고난이다. 그 십자가의 고난 뒤에는 영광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부활의 영광이다. 그 부활의 영광이 예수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 나와 너희에게도, 이 교회와 이 너희 성도들에게도 그 영광이 주어질 것이다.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12절의 말씀을 하는 것이죠. 우리 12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있습니다. 이 섬긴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임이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알린 것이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이어지는 말씀이 뭡니까? 결국 앞에서 얘기한 선지자들의 하나님의 영으로 감동되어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연구하고 선포해왔던 그 모든 것들이 자기 자신을 위했던 것이 아니라 지금 고난을 받고 있는 성도 너희를 위한 것이다. 너와 나를 위한 것이다. 그것을 알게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상기시키면서 믿음을 북돋아 주는 거예요. 그렇게 위로하면서 하늘의 소망, 산 소망을 갖게 하는 것이죠. 이 구원에 대한 복음이 다시금 저와 여러분들의 가슴 속에도 가슴 가슴마다 전해져서 우리도 장차 우리에게 주실 그 영광과 상을 바라보면서 구원의 확신, 구원의 기쁨, 구원의 감격을 가지고 하늘의 소망을 두고 힘입어 믿음으로 날마다 모든 것들을 넉넉히 이기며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장차 우리에게 주실 영광과 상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우리가 받은 놀라운 구원의 축복이 오늘 우리 가슴을 뛰게 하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의 힘든 현실을 이길 수 있는 영적인 능력이 우리의 구원으로부터 옴을 주님 믿습니다. 그 믿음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 오늘도 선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드린 예물이 있습니다. 11조 예물, 또 감사헌금, 또 1000번째 또 예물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모든 중심 또 기도의 제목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또 받아 주시옵소서. 또한 기름지고 신령한 것들로 하나님 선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가운데 주님 함께 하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